등차 수열 에이엔이 주어져 있어. 자, 그러면 요 항을 잘 보면 요 놈이 요렇게 가려면 삼 디가 필요해. 공차의 세 배. 마찬가지로 에이육도 에이구로 가려면 삼 디가 필요하지. 따라서 육 디 값이 십사가 됐다는 걸 얘기해. 그러면 공차 D는 삼분의 칠인 걸 알 수 있어. 어, 요까지 알 수 있고, 자, 그런 상태에서 일반항 에이엔은 어, 공차가 기울기 역할하니까 삼분의 칠 엔 플러스 K 이렇게 쓸 수가 있겠지. 자, K값 구하기 위해서 여기다 갖다 대입하면 삼 대입하면 칠 플러스 K고 육 대입하면 어, 십사 플러스 K, 요 값이 어, 삼이 됐다는 걸 얘기하는 거지. 그러면 이케이는 이십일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열여덟 되고 K값이 마이너스 구라는 걸 알 수 있어. 그래서 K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구 이렇게 쓰겠어. 자, 그런 다음에 문제에서 요구하는 거는 이 값이 언제 백보다 커져? 요거 묻는 거네. 양변에 삼 곱하면 칠 엔은 여기가 삼백, 여기 곱해주면 이십칠이 넘어가니까 삼백이십칠이 되고, n값은 칠로 나눠주면 여기가 칠분의 삼백이십칠이 되고, 여기가 끝나면 사칠에 이십팔에서 여기 이십팔 들어오면 사십칠이 남으니까 사십육 점 얼마 얼마 이렇게 돼. 따라서 사십칠이 답이다. 이렇게 찾는 문제네. 모든 항이 정수면서 공차가 마이너스 삼인 등차수열이야. 그럼 일반항 에이엔은 공차의 n 마이너스 삼 엔 플러스 k 이렇게 쓸 수 있고, 등차수열의 일반항은 n에 관한 일 차식이기 때문에 어떤 직선 위에 점으로 표현될 거야. 그래서 여기 n축 잡았을 때 공차가 음수이기 때문에 감소하는 이런 직선 위에 점으로 표현이 돼. 자, 그런데 이십이 되었을 때, n값이 이십이 되었을 때 처음으로 음의 값을 갖는다 그랬어. 어, 음수가 됐, 됐을 때 최소값이 이십이라 그랬으니까. 자, 그러면 여기서 십구 항일 때 값은 영 또는 양수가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지. 자, 이때 요 영 되는 값이 삼분의 k이기 때문에 이때 삼분의 k 값은 이십보다는 작아야 되고 십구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돼. 자, 그럼 K값의 범위는 이게 육십이 되고 여기는 오십칠 이렇게 될 거야. 문제에서 A의 십 값 물었기 때문에 그래서 A의 십을 계산하면 이게 K 마이너스 삼십이 돼요. 이렇게. 자, 이 식의 양변에서 삼십을 빼주면 에이 십이 되고 그 값은 삼십이 되고 여기는 이십칠이 될 거야. 정수 값은 이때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이렇게 세 개가 나오니까 에이 십 값의 총합은 이십팔이 중앙에 의해서 등차 중앙에서 세 개 있는 모습이 돼. 그래서 어, 이게 팔십사가 답으로 나오는 문제야. 등차 수열의 합구하는 공식에 의해서 여기 S의 십구라는 값은 이분의 항의 개수가 열아홉 개고 첫째 항 더하기 끝항 요걸 이용해서 구할 수 있지. 자, 그런데 요 값을 잘 보면 요 값은 에이 원 더하기 에이 십구는 요 에이 십의 두 배랑 같지. 그래서 갖다 대입하면 여기 십구 곱하기 두 배의 에이 십 얘랑 같고 이 날리니까 결국 십구 곱하기 팔 요거 구하는 거네. 그래서 팔, 구, 칠십이 되고 칠 올라가니까 백오십이가 답으로 나오는 문제야. 여기 연속한 항이 여섯 개가 붙어 있어. 그러면 중항에 의해서 요 일곱 번째 항과 여덟 번째 항의 합은 요렇게 합이랑 같고 요렇게 합이랑 같지. 따라서 여기 에이 칠 더하기 에이 팔 요 값이 세 개가 생긴다는 거지. 그 값이 백오가 됐다는 거기 때문에 에이 칠 더하기 에이 팔 요 놈은 어, 나누면 삼십오가 나와요. 이렇게. 자, 일곱 번째 항은 첫째 항이 주어져 있기 때문에 이게 마이너스 이 플러스 육 디 이렇게 되고, 여덟 번째 항은 마이너스 이 플러스 칠 디 이렇게 되겠지. 요 놈이 삼십오야. 그러면 십삼 디는 여기 넘어가니까 삼십구가 되고, 이것 때문에 공차가 삼이 되는 걸 알 수 있어. 문제에서 뭘 물었냐 하면, 문제에서 물은 거는 요 값을 물었어. 오 디가 얼마냐 물었어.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는 거야. 자, 모든 항이 양수인 등비수열이야. 그래서 요 에이 투를 기준해서 식을 쓰면 분자 다섯 배의 에이 투 남고 분모 에이쓰리는 에이투에다 R 곱하는 거고 요놈 에이투에다가 알제곱 곱하는 거야. 따라서 요식은 R 플러스 알제곱분의 오만 남어. 양수기 때문에 에이투를 약분한 거야. 자, 이게 십육이야. 전개하면 십육 알제곱 플러스 십육 알 마이너스 오는 영 이런 식 나오고, 이게 사 알, 사 알 인수분해가 되네. 오, 일 이렇게 썼을 때 십육 나오려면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돼야 돼. 공비가 사분의 일인 거 알 수 있어. 자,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값은 요 놈인데 요거는 알제곱분의 일의 값을 묻는 거지. 그래서 제곱하니까 십육이 바로 답으로 나오네. 첫 항이 삼이고 공비가 루트 삼인 등비수열의 일반항은 요거는 첫째 항 곱하기 루트 삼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나오지. 자, 밑이 삼인 로그를 취하래. 양변에 밑이 삼인 로그를 취하면 로그 삼의 에이엔은 자, 요거 일 되고 플러스 요게 이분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니까 이분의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될 거야. 이거 이쁘게 계산하면 어, 이분의 n 플러스 일 요 놈이 로그에 관한 요 수열의 일반항이야. 자, 여기서 이 등비 수열에다가 로그를 취했더니만 등차 수열이 나온 거 알 수 있네. 자, 문제에서 요구하는 거는 십 항까지 합을 묻는 거야. 그러면 그 합은 등차 수열에 합구하면 되니까 이분의 항의 개수 십 되고, 어, 첫 항은 여기다 일 대입하면 일 남고 십 대입하면 이분의 십일 요 놈이 남어. 요거 분자분모에다가 이렇게 해서 오 남기고 분자분모에다 이 곱하면 이분의 이게 오에다가 여기 이 플러스 이를 곱하니까 십일 이렇게 돼. 자, 그래서 이거 계산하면 이분의 십삼 곱하기 육이니까 육십오가 나와서 답은 오 번. 이런 문제네. 요 합의 차 모습이 주어지면 우리는 일반항을 남기는 게 편해. 자, 요거 에이 파이브가 등비수열이니까 에이알의 네 제곱이랑 같은데 그 값이 십이라고 준 거고, 요 뒤쪽에 있는 요 놈을 계산하면 에이 팔, 에이 칠, 에이 육, 에이의 오 이렇게 될 거야. 이때 요 식을 에이 오로 묶어내면 에이 오가 다섯 번째 항이 십이니까 요거 묶어내면 여기가 R 세제곱 R제곱 R 플러스 일 이렇게 남는 모습이 되고, 요 값이 백팔십이라고 줬어. 자, 그럼 요 식에서 우리가 요 값이 십오가 된다는 거 알 수 있고, 이게 십오가 되려면 어, 인수분해해서 계산해도 되지만 눈으로 봤을 때 R이 이가 되면 십오가 돼. R이 이라는 거 알았고, 이때 A의 십 값을 물었는데 요 놈 우리 지금 에이 오를 알고 있기 때문에 에이 오에다가 R을 다섯 번 가면 되네. 다섯 번째 항이 십이고 요거 오 제곱하면 삼십이야. 요거 계산하면 십이 곱하기 삼십 플러스 이로 바꿔서 계산하면 요 앞에 거 삼백육십에다가 어, 이십사를 더하는 거니까 삼백팔십사가 답으로 나오네. 자, 첫째 항은 일이고 공비가 음수래. 그러한 수열의 팔 항까지 합 에스 팔은 이거 에이 원 플러스 에이 투 플러스 에이 쓰리 플러스 해서 에이 칠, 에이 팔까지를 더하는 놈이 S의 팔이야. 자, T의 N은 절대값의 합이기 때문에 음수는 절대값 취하면 마이너스 부호를 달고 나와야 돼. 자, 그래서 T의 팔은 첫째 항 양수니까 에이 원 그냥 나오고 일이니까 이거 음수가 되지. 그래서 마이너스 에이 투가 되고 더하기 에이 쓰리 되고, 그래서 여기 끝에 점점점 가서 여기 에이 칠 되고 짝수는 마이너스를 달고 나와요. 이렇게. 자, 이런 상태에서 이 둘을 더한 값이 팔십이라 그랬는데 두 개 더하면 에이 원이 두 개 나오고 에이 쓰리 두 개 나오고 에이 오, 에이 칠 요놈들이 각각 두 개씩 나오는데 그 값이 팔십이니까 이 값 사십이 돼. 요거 일이고 첫째 항 공비 알제곱이고 여기 알 네 제곱 되고 알 육 제곱 이렇게 돼. 어, 요 값이 지금 사십이 되려면 어, 여기서 일 플러스 알제곱 남고 더하기 알 네 제곱 묶어내면 일 플러스 알제곱 이렇게 되고, 요놈 공통으로 일 플러스 알제곱 묶어내고 나면 남는 게 일 플러스 알 네 제곱 요놈이 남아. 요 값이 사십이야 지금. 자, 눈으로 봐도 보이는 게 이게 사 곱하기 십 이런 모습이지. 그래서 알 수 있는 거 r 제곱이 삼이 되는 거 알 수 있고, 공비 음수기 때문에 r 값은 마이너스 루트 삼 요거 알 수 있어. 이때 십 항까지 합을 물었어. 십 항까지 합은 어, r 마이너스 일분의 첫째 항은 일이니까 신경 안 써도 되고, 항이 열 개니까 r의 십 제곱 마이너스 일 요거 계산하라는 얘기지. 자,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루트 삼 마이너스 일 되고, r의 십 제곱 하면 요거의 오 제곱이니까 이백사십삼에서 일 빼니까 이, 사, 이 이렇게 돼. 자, 요거 마이너스 위로 올리고 유리화시키면 어, 이분의 마이너스 이, 사, 이에 유리화시키면 루트 삼 마이너스 일 요 놈이 이렇게 될 거야. 플러스로 바꾼 다음에 마이너스 위로 올린 거야. 자, 그러면 요거 마이너스 어, 일, 이, 일에 루트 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돼. 자, 이때 정리하면 요거 백이십일 마이너스 백이십일 루트 삼 이렇게 되니까 이때 p 마이너스 q 요 값은 이백사십이가 답이 되네.